공포. 어디로 갔는데 언더 조심하고.
오퍼 쬐다.
적 소바 낯이 익은데.
A A.
좀 버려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형 이거 사주면 안 돼?
본 적 없지.
내가 들린 건 둘이야.
들어왔어. A A야 A.
와, 케이드도 모르긴 해.
어? 잘못
근데 이 총 좋은 거야?
한번 막았어.
로프 아래 맞았다.
아, 맞긴 했는데 이거 막, 아씨 봐주네. 바로 앞에 오멘도 있어.
어우, 레펠 올라왔다.
아비.
까비.
라비.
성훈이 형.
응?
티원 이기겠는데?
왜?
팔 대인데요 지금?
설치.
이벌.
존나 잘해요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사운드나?
네. 오멘 다리 안 돼.
Sheriff 먹어줘 Sheriff.
총 발견.
그 뒤 뒤 뒤.
아케이드 네오.
어 거기 있어 내 거.
뒤로 뺐다.
나이스.
나이스.
저쪽 차트는 내 상대가 안 돼.
B 연막.
고마워요.
식당만 연막 쳤어.
화이팅. 아니 레이나 우리 만나지 않았나? 아닌가?
이쪽이야. 내가 지켜줄게.
아 확인.
B main 오퍼.
어, 꽤 힘든데.
여기 연막 친다.
제트만 보였어. 어, 제트만 보였어.
A 가겠는데.
A다.
야 여기 봐줘야지 뒤쪽.
아, 이거 제트 보고 있을 것 같아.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레전드.
내가 몸 한번 내줄게.
지금 데려갔어. 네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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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갔어.
한 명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메인 오퍼.
어우, 사이트 안에 있네.
아, 뒤에 있어.
까비 까비.
씨발. What the fuck?
와, 내 살다 살다 씨발 연민호 라이브가 이렇게 오래 켜지는 거 보게 되네.
얘네 앞으로도 디코 킬 때마다 라이브도 동시 동시.
와, 이 새끼 새끼 그냥.
내 은밀한 사생활 이게 다 나랑 공유하는 거야.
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
비비비비비.
누구 한 대 맞았네. 혹시.
들어왔다.
들어갔다. 오멘 들어왔어. 오멘 오멘.
제트 백삼, 제트 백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칠십.
나 갈아줄게.
여기야.
음, 만하고 왔는데.
보여줘.
치유해줄게.
이러면 뒤 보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 개새끼야. 우리 방해하지
에바도 안 돼요?
아직 준비 중이야.
와!
나이스.
얼른 총맛을 보여주고 싶다고. 와, 이 새끼.
제트 백삼.
오.
네, 안 돼, 안 돼.
어쩐지 씨발 뒤에서 총을 안 쏘더라. 야, 나 마이크 언제부터 켜져 있었어?
방금 민호 디코 얘기할 때 그때 켜졌어.
아 그래? 나, 나 나는 오니까 켜져 있던데.
모르겠어요.
아무 소리 안 들렸는데?
중간에 중간에 한 번씩 고양이 야옹야옹 거려.
아 그래?
유리 유리가 켰네 그러면.
그러네.
분명히 내가 끄고 왔거든.
안 발견.
한번 봤어요.
그지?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맹기주의에 프로 빡 간다고 하면.
어? 이야.
조키와이.
이건 뭐 참지, 이건 뭐 참아, 이건 뭐 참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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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뭐 참아, 이건 뭐 참지.
어, 김육성 너 신났구나 아주.
이쪽이야.
왜냐하면 선술집 역대급 사기를 치고 있거든요.
아, 그건 못 참지, 그건 못 참아. 티원 구 대 삼으로 이기는 중. 바이탈리티 떨어지기 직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바이탈리티가 탈락하면 재밌겠다라고 말만 했을 뿐인데 진짜 탈락하겠네.
스파이크 설치.
그러면은 티원이 이기면은 이디지 만나고 이디지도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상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티원이 그 한 번 만나서 지잖아요. 그 다음에 만나면 이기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약간 좀 고점 같아서 이 고점 유지되면 이디지도 이길 것 같은데.
네.
이디지
네, 이 상태였으면 이디지 개 들었어요.
이디지 이길 뻔 했는데.
음, 진짜
그러니까 진짜 이길 뻔했는데. 솔직히 그때는 삐꾸가 너무 잘했어. 솔직히 캉캉은 이번에 봤을 때 막 아무나 그게 안 들어오고.
캉캉을 진짜 잘 잘랐는데 치초가 날라다녀.
삐꾸가 그냥 와 씨. 삐꾸지. 와, 근데 바이탈리티 처음에 보고 진짜 얘가 내려 떨어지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와.
아니 근데 버즈가, 버즈가 잘하면 이기는 것 같다 그냥.
와. 네. 버즈 달리면 진짜 확정승이지. 이주가 오늘 너무 잘하고.
나 얘네를 잘 모르겠는데 이 이주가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어, 못할 때도 있긴 한데.
한 명 남았습니다.
내, 내가 이번에 마스터스에서 보면 얘, 얘가 약간 얘랑 스펙스가 상수인 느낌.
안녕 현우?
네, 오늘 진짜 잘하고 있어요.
안녕 현우?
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
메테오가 필요할 때 한 번씩 딱딱 해주는 스타일이었고.
내전 각입니까?
네.
내전 각입니까?
안 할 건데요?
와. 내일 티원 경기 볼 수 있다. Nice.
몇 대 몇인데?
십 대 사.
십 대 삼이요. 십 대 삼. 네. 피스톨 방금 피스톨 방금 땄어요. 구 대 삼에서.
십 대 사 마지막 라운드 심지어. 아 마지막
열 명, 열 명 되는데?
난 관전하려 했는데. 밥 시켜놓고.
밥을 뭐 여러 개 먹고.
나도 밥 먹어야 되는데. 컴퓨터 설정에 밥을 못 먹네.
조심해.
어? 오, 오, 아, 근데 이, 이, 이주는 여기 안, 안, 안 빗나가는데.
스파이크 설치.
솔직히 내가 얼마나 전통 있는 선수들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마스터스에서 총 제일 잘 쏘는 삼 인방 딱 꽂으라고 하면 더크, 이주, 그리고 걔 누구지? 지투.
물러서.
리프?
아! 맞아, 리프 잘하죠.
있어요?
리프, 리프 또라이급이던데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 이걸 따이네.
아, 아쉽다. 이번 라운드 이겼으면 그냥 십이 라운드까지 가는 거였는데.
네. 진짜 끝나는 거였는데.
나도
아끼겠어.
저쪽에 온 힘을 다했네.
고스트가 좋네.
이거 와 이러지?
바이탈리티가 걔네 아니야?
오.
그 그거 아니야 그거? 그 라, 라우드 이런 섞이는 애들 아니야 얘들이?
슈퍼팀이에요, 슈퍼팀.
그러니까 얘, 얘들 얘네들 팬덤이 지금 발로란트 최고라던데.
응. 암호 갖고 만든
레스, 세이프, 킥스, 더크, 트리- 티렉스 그냥 다 잘하는 애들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오.
팬들도 화끈하더라 그래서.
오.
안노. 오.
아 까비.
약간 다른 팀들에 있던 그 상수 pick들이 다 모인 거라.
얘 얘네 떨어지면은 세계 viewership 그냥 뚝 떨어질 것 같은데.
정상수.
스파이크가
근데 이디지도 팬 많고 티원도 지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디지, 이디지 팬들은 사람으로 보면 안 돼. 대부분
아, 그, 그렇긴 하죠. 근데 홍콩 마스터즈라 <laughs> 이디지 팬이 있으면 괜찮을 거예요.
에이 그 시청자 수는
아, 아, 아 그건 그렇지.
당당히 나서자. 우린 발로란트.
아니 실반 얘가 클러치가 되더라고 항상. 항상 그냥.
얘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아니 내가 마스터스 내가 마스터스부터 이 얘네들 경기를 봤는데 실반 얘는 항상 클러치를 하더라고 항상.
음, 맞아요. 중요할 때 진짜 잘해줘요.
실반이 소방수 역할이에요.
아 얘, 얘가 얘가 무조건 꺼, 꺼주던데 그냥 블라타 치면은 그냥.
아이고.
어 눈 깨가지고 할만한데 근데? 진짜 할만한데요?
오? 오? 진짜 할만해졌는데?
아!
아 근데 총 네 개 뺐다. 오.
훈련 더 하라고. 준비 완료.
어 포이 산 사람 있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알아들었겠지?
한 명 남았습니다.
케이지 형 살려줘. 그거 나 아니야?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그의 시간 거꾸로 가.
저 피닉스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저거? 리 리팽?
나이스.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거꾸로 간다고 하면 욕인데.
총을 안 맞으면 뭘 잘못하고 있다는 뜻이지.
여기라고요?
음. 오우 쉣.
어우.
오우 쉣.
어.
완전 쉣인데?
죽였다 죽였다.
와.
방해 방해 방해
어, 지긴다.
뭘 방해? 세팅 다 해놨구만.
방해 방해.
뭘?
아비.
도대체 헬다이버 왜 실행이 안 돼?
고스트.
실행 되고 있었네.
슈?
어 쉣. 앞에 왔어요. 이 새끼 또 택하려고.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무결점 플레이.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미안해. 화장실 화장실 갔다 왔어.
그대로 돌리는 건가?
미안해.
A 연막 아이소까지. 리콘도 꽂혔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형 삥 간다.
아이고 얘는 안 맞았을 듯? 아이고 요루 육십, 요루 육십.
피라미드 소바.
메인 나가는 거 잡았어.
넌 죽었어.
피라미드 소바였어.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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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파이프 있다.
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 새끼 반응했어.
잘 안 보일 거야.
뭔가 발소리 내면서 가니까.
아니 이 정도로 마우스로 돌리는 친구는 얼마인데?
아, 근데 이제 진짜 구십 도 돌린 게 아니라 백팔십 도 돌렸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현우 언제 왔어?
전체적으로 다
믿었는데.
저 아까 왔습니다.
그래.
어, 이긴 것 같은데? 아, 까비.
오.
어어어, 이겼다 이거.
우리 팀 마샬 좀 빼야죠.
와, 이겼다 티원이.
와.
미드 바이파.
살려둘 만한 녀석이.
아, 이거 이거 이건 질 수가 없다.
진짜로.
야 구슬.
뭐 부수나 이거.
나이스.
타임아웃 걸렸어.
구슬
미드 또 있어, 미드 또 있어.
지금.
네, 어, 되게. 뺐어.
미드 한 명 더 있었는데?
아, 티원 번들 사기 잘했다.
이가 없어.
나의 사이퍼 있어요.
오?
벌써 데 바이퍼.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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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은아, 배 안 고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팔십팔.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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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백사.
공수 교대전 최종 라운드.
나이스.
나이스. 네네네네네네.
어, 저 버그다. 셀프 바꾸면서 또 바꿨는데 행동을 그대로 두네.
음.
저도요.
이거 사줄 사람?
셰리프 사줄 수 있어.
내가 사줄게. 어, 오케이.
야, 너도 돈 많구나.
아이씨, 이거 mid 이렇게 못 먹는데? 짜증나게 하네.
A 공구슬 먹었어요. 사운드 좀 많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요루 공.
A 오는데?
어, A A.
근데?
뒤에서 적 발견.
어? 이 층 이 층 사이퍼 사이퍼. 오십오.
셋.
눈을 가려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씨발
와, 이겼다.
아 씨발.
이 층 하나랑 이 층 하나 사이트 하나. 들어갔어요.
대박이다.
요루 스팅어였음.
공수 교대.
바이탈이 탈락.
네, 이걸 이렇게 털었을 줄 몰랐는데.
대자로.
돈이 필요해.
미안.
와, 씨.
돈이 왜 이렇게 많아졌니?
이 층 나 계속 튕기니까 형이 스파 들어줘. 가능? 고마워.
와, 근데 이, 이거를 바이탈리티가 사 부 리그행을
<laughs>
온다.
아, 번들 이미 샀지.
나 먹겠어. 아이고, 맞아 맞아.
라스트 서리봐.
시동 좋았어. 재장전 자, 간다.
사이즈 다 들어왔어요. 열핑 삼. 오렌지 아이도. 나이스.
A에서 적 발견.
인정.
디디 하나.
디디 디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스트 안에.
야, 사이 사이 사이
가운데, 가운데.
중간, 중간, 중간.
사이.
아이고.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셰리프 사줄게.
넌 자연의 힘 그 자체구나.
저기 나 쇼티 하나만 사줄래? 전진 나갈까 그냥?
출발해야 돼 이거. 떨어뜨리려면.
잘해보자고.
빙을 쳤어.
러시고 러시고.
Mid 있다, mid 있다.
바다. 스파이크 설치.
오분
B 붙음. Nice.
Mid. 아씨.
이제 사이퍼.
사이퍼 사이퍼 mid야.
아, 이 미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있어.
내 그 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으니 얼른 끝내버리자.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직도 있었네 mid.
아, 나 그럼 창고 뚫어도 되냐 창고?
Wow wow.
아, 창고가 아니라 차고인가? 오케이 오케이.
날아볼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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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하다.
내가 신호할게. 잘 안 보일 거야. 눈을 가려주지.
요루 반대가 문제인 것 같아.
잘자.
요루 잠, 그 심어놓고 하는 것 같은데 요루, 요루 사이퍼.
아까 요루 A였어.
A였다가 B 갔나봐.
재장전 중.
요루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뭔데?
한 마리만 잡아줘.
아, 잡았다.
얘들아. Nice.
아 터널 백이지. 사이퍼. 사이퍼 터널이야.
소바 필이야.
어우, 잘 쏜다.
어, 아, 요루 들어가겠다.
있었어?
응.
이거 밀었다. 여기까지 밀었다.
음, 망대했어.
사이퍼 밀었다.
Nice. 메인 바이퍼.
에임 밀었다는 거잖아.
이게 레펠 소리 아니야?
어 밀었다니.
아, 비.
Main main.
아, 백이십.
설하면 돌로 죽여.
B 있잖아 씨.
Nice.
그런 플레이는 취향하지 않아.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세이지 뭐야?
지향이야, 지향이야.
지향이래요.
양.
Nice.
그럼 지향한다는 거야?
지향하지 않는다고?
지향하지 않는다고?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지향한다.
우리 민호가 완전 그냥 하지 않지 않겠다입니다.
나랑 마인크래프트 실사 영화 보러 보러 가실 분?
그래 그냥 이제 shader pack 설치한 마인크래프트도 하고 그래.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천천히 와. 너의 죽음을.
뒤 텔 탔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죽음이야. 그럼 험한 단어 수도 있어.
내가 숨을게.
아씨.
B, B 알아.
아이고.
얘는 또 여기 있어.
B 오래 B.
설 소버?
Mid 사이퍼.
스파 놔줘봐.
이 없죠 하나.
Mid, mid를.
사이퍼 mid.
B 와도 돼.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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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 에이스 제트 에이스. 세이지 형 제트 heal 주자.
아직 준비 중이야.
아 heal 없어? 오케이. Cool 몇 초, cool 몇 초.
까비.
아씨 계속하네. 어, 실패했다.
왔다 여기. Mid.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요루도 들어왔어.
잡았어?
디디.
디디 하나 들어왔다.
응, 아에서 디디야.
아 씨발 진짜.
아우 씨발 밀었다. 나이스. 밑에 있어. 로프 로프.
모두 처치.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즐겨 마십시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묻으세요.
원래 페탈 줄은 상상도 못했네.
아, 우리 에, 다, 아, 다 백업 올 때까지 기다리자.
C 와도 돼. C 와도 돼.
이쪽이야.
C 들어가자 그냥.
아이고.
들을 한번
조금만 더 일찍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매치 포인트.
바이퍼.
다, 나 궁 있어.
B 우루.
이후로.
통로컷 통로컷.
야 씨발 A main.
총 줄게.
A main 나와 있어.
내가. 아이고. A 설중.
장막 생성. 네 잘못이야.
총 줄게 총 줄게.
조심해.
사람이.
아이고 이걸 못 맞췄네. 바이퍼 오십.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공격팀 승리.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거야.
형들 수고했어.
진난노.
Nice.
나랑 쟤랑 벽까지.
Nice, nice.